자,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 즐거운 산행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조덕행 사장님이 함께 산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예, 즐거운 산행 되시고 안전 산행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잠실 사장님 소감 한 말씀 좀 크게 해야 돼.
아, 멋진 산행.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아주 산세도 너무 좋은 곳으로 안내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오늘 안전한 멋진 산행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우리 저 조사님,
예. 누구나 저 산을 어, 산에 오시면은 어, 초보들은 그 욕심부터 내서 안전사고 나는데 예, 욕심 내지 말고 안전 지키고 예, 좋은 산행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자, 산행을 하시죠. 예, 예. 아까 산행 일로 가야 됐다. 이쪽, 이쪽. 아, 오늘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어, 저기가 지금 구름이 맴도는 데가 화악산입니다. 아, 이쪽에는 명지산. 아, 명지산. 아, 이쪽에요. 청계산 쪽에. 아, 아, 잘 보인다. 아,
멋있습니다.
예. 북배산 정상 화이팅!
네.
화이팅! 가, 너, 여기 가면서 이렇게 해놓고, 가, 가, 가.
여기 나오는데 형님 좀 앞으로 나와요.
맞아, 맞아.
이렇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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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가덕산, 가덕산입니다.
입니다. 입니다.
여기를 보시고 하나, 둘, 셋, 오케이.
예. 자, 내가 북배산이야. 아, 아니, 가만있어.
어디로 어떻게 가시?
이건 이제, 이건 지금 동영상이고, 조금 더 이제 산소를 좀 담고, 이제 도로 이쪽으로 가야지. 그 빼야지. 휴지는 다 이제 가져가야 돼. 아, 화악산에 그냥 구름이 다 뜯겨 있네. 그만 끄고.
글쎄 말이야.
동영상으로.
그걸 좀 찍어줘야 안 돼. 아, 오늘 또 즐거운 산행을 했습니다.
아이고, 정말 즐거웠습니다.
아, 건강 만땅, 보약, 산보약 많이 먹었습니다. 자, 산행 마무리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너무 좋았습니다. 아유, 너무 즐겁고 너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아, 예, 또, 어, 그래.
너무 행복합니다.
예, 우리 조사님 오랜만에 오셨는데.
예, 맑은 공기, 맑은 물 많이 먹고 공기 진짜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자, 오늘 산행은 이걸로 마무리 짓고, 아, 하산 가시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고, 고, 고!